지란지교시큐리티 입사 십 년 차,
구 년 차,
팔 년 차,
칠 년 차,
육 년 차,
오 년 차,
사 년 차,
삼 년 차,
이 년 차.
지란지교시큐리티 입사 삼 개월 차 조원입니다.
하나, 둘, 셋.
가장 큰 변화로는 결혼을 하게 됐고요. 이쁜 아들놈도 하나 갖게 됐고,
대치동 일 층에서부터 판교까지 오면서 환경적으로도 많이 바뀌었고요.
흰머리가 많이 늘었고요.
많은 팀원들이 생겼고요. 새로운 경험에 많은 맷집이 생긴 것 같습니다.
지란지교시큐리티 직원이다, 신뢰받는 엔지니어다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큼 크게 성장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회사가 워라밸을 중시하기도 하고 노하우가 생기기도 해서 많이 안정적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스팸 스나이퍼 첫 납품을 위해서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을 윤 대표님이 서버 들고 저와 함께 들어가셨죠. 윤 대표님이 오래 걸려야 두 시간 걸린다던 설치가 두 달 가까이 걸리고, 나중에 이제 구매를 하냐 마냐라는 기로에 서 있었을 때 실제로 우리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보상을 하겠다고 각서까지 써가면서 납품했던.
갓 신입 때였는데요. 좀 외할아버지가 급작스럽게 이제 돌아가시게 됐는데 회사에서 먼저 선뜻 챙겨주시고 저녁에 이제 퇴근하시고 이제 직장 동료분들이 갑자기 다들 찾아오셔가지고 말은 안 했지만 너무 되게 감격스러웠어요.
결혼식이랑 해외 워크숍이랑 같이 겹쳐서 워크숍을 가지를 못했어요. 근데 때마침 업데이트 서버가 장애가 나면서 모든 고객사한테 전화가 오는 일이 있었는데 세 명 정도의 인원으로 한 이틀 정도 한 아홉 시까지 근무하면서 고생했던.
워크숍을 갔었는데요. 비 오는 날이었는데 가자미를 진짜 많이 잡아서 그걸로 회도 떠먹고,
강원도 영월에 가서 래프팅 체험도 하고 퀴즈쇼도 좀 진행하면서 딱딱하지 않은 좀 즐거운 워크샵을 다녀온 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각자 위치에서 책임을 다하려고 하고
신뢰하고 서로 의지하고
밝은 분위기, 파워가 넘치는
팀 분위기 너무 좋고요. 일을 잘하고 깔끔하고 센스 있게 진행하는 이런 팀에 들어와서 성장하면서 도전하면서
서로 운동도 뭐 같이 하면서 좀 즐겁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선배들한테 좀 적극적인 조언이나 아니면 아이디어를 많이 내줬으면,
조금 더 책임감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제가 개발 직군이다 보니까 자기한테 필요한 게 있으면 무조건 만들라고 하고 싶어요. 만들다 보면은 경험치도 쌓이고 스택도 쌓이고,
본인이 가진 역량은 충분하기 때문에 그 역량을 충분히 발휘해서 더 나은 지란지교시큐리티가 될 수 있도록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의 목소리를 내서 서로 의견을 조율하고 같은 목표를 향해 나가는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업무적으로 알려주실 때도 친절하게 짜증내지 않고 되게 열심히 알려주시고 지금도 되게 감사하고 제가 받았던 감사함을 후임들한테도 그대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선배님들, 후배님들과 함께 좀 발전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생각해라.
너무 나대지 마.
포기하지 말고 부딪혀보라.
앞으로 나아질 일들만 있으니까 잘 해나갈 수 있을 거야. 화이팅!
꼭 기록해라. 기록만이 재산이다. 재산.
잘 선택했다.
좀 더 주도적으로 하라. 왜냐하면 앞으로도 좀 더 주도적으로 하고 싶고요. 많은 사람들과 같이 일하고 싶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먼저 좀 친근하게 다가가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본인이 가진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적인 분위기로 좀 일할 수 있도록 뭐 행사나 복지적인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좀 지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들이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자주 공유되는 회사였으면,
좀 더 경쟁력이 있을 수 있는 회사였으면 좋겠습니다.
영업자의 입장으로서는 좀 다양한 제품을 세일즈할 수 있는 경험을 뭐 쌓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 최대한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각자가 일의 오너가 돼서 주체적인 자유와 책임에 근거한 회사 생활을 좀 만끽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십 년은 저 혼자만이 아닌 모두와 함께하는 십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장하고자 하는 그런 친구들을 바라봐주고 제가 될 수도 있고요. 지금까지 회사 분위기가 그러했었던 것처럼 계속 도전하고 성장하려는 직원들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이 기조가 계속 간다면 지란지교 시큐리티는 앞으로 십 년이 아니라 백 년도 거뜬할 것 같습니다.
행복한 회사.
가화만사성,
주황 스마일,
따뜻한 미소,
우리가 좋다.
보안의 등대,
중꺾마 지란,
쭉 가자구용.
우리 또 함께.
기회는 있다? 주도적으로 본인이 스스로 한다면은 기회는 있습니다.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아, 그래? 잠깐만, 질문이 그거였나요?
좀 뭐랄까, 질문이 뭐였죠?
잠시만요.
네, 괜찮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아, 질문을 잘못 생각하고 있었네요.
회사에 이제 이십삼 년 차가 돼가는데 <laughs> 여기선 삼 개월 차예요. 선배님이라고 하면 이제 윤두식, 고필주, 꼰대 혹은 인물.
칠 년 전에 비해서
구성원의 수가 약간 엄청 많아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구성원의 수가 많아지면 약간 뭐 서로 간의 협동심 아니면 서로의 의지가 조금씩 이제 약해지기 마련인데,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 문서보안 사업부는 오히려 협동심과 약간 의지심이 더 강해졌다라고 생각합니다.
문서보안 사업부 사랑합니다.
상남자라서 그런 거 잘 못하는데.
아, 다, 하, 다시 다시 해주세요. 하겠습니다.
네. 당시에 사귀던 사람이 있었을 텐데 그 사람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계속 가자.
앞장서야 될 때는 저 진짜 못하겠어요.
다시 하고 싶으신가요?
아, 저 더요? 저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은데.
끝.